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담동 오빠 <laughs> 한조입니다.
싹둑 싹둑.
싹둑 싹둑. 와, 많이 보셨군요.
아, 네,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예. <laughs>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상을 제일 아름답게 하고 싶은 놈 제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오, 제롬 선생님을 오늘 초대를 했는데요. 우리 제롬 선생님 하면은 이제 키워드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거요?
딱 떠오른 게 봉사활동.
봉사활동.
예, 그리고 이제 탈색 복구 매직.
아, 맞죠. 요즘 세미나 하는 거 탈색 복구 매직.
네네네. 뭐 다양한 것도 있겠지만 딱 두 가지가 떠오르는데 오늘 딱 두 가지만 집중적으로 좀 물어보겠습니다. 아, 우리 제롬 원장님이시죠?
네,
지금 미용실도 하시고 운영도 하시고 교육도 하시고.
네.
근데 이름이 왜 제롬입니까?
아, 제가 청담동에서 원장님이 이름 한번 지어보라 그래가지고 원래 본명이 진석이거든요.
네. 네네네네.
진석쌤 하다가 좀 약간 원장님이 촌스러우셨는지 이름을 바꿔보라 그래가지고 제가 제일 잘 나가는 놈 해야 되겠다.
네. 예. 예. 아,
그래서 좀 줄여가지고 제롬으로 정했습니다.
뭐 이름 뭐 그렇게 뭐 뜻이 있는 건 아니네요.
뭐 짓고 나서 갖다 붙였죠.
아, 알겠습니다. 혹시 뭐 청담동에서 미용 시작하셨나요?
아니요?
그러면요. 갑자기 청담동 이야기를 하시길래, 아, 지금 어디서 근무하고 있고, 예.
아, 아니, 아니. 아, 저 원래 고향이 포항이고, 예, 뭐, 아시잖아요, 뭐.
<laughs> 네네. 포항에서 이제 미용을 하시고, 네.
네, 미용학원 다녔다가 또 이제 저희 집이 미용실이라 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 장난스레 친구들 고딩 애들 머리 해주다가 22살 때 상경하게 됐어요.
아, 네네네. 네네. 네네네.
23살 때.
네.
예.
그 서울에 상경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원래 좀 서울을 올라오고 싶었는데 저희가 이제 연고가 서울에 없었다 보니까 올라오는 게 되게 힘들었거든요.
예. 네. 네네.
제가 독립하는 게 좀 많이 어려웠다 보니까 그때 제가 인턴으로 들어갔을 때 면접을 봤어요.
네. 네.
보이드바이 박철이라고 얘기해도 되나요?
네네네네. 상관없어. 있는 그대로 왜? 아, 왜, 뭐, 재진 거 있어요?
제가 포항에서 인턴으로 일을 했을 때 70만 원인가 받고 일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거기 가니까 55만 원을 부르는 거예요.
아, 네네네.
근데 이제 방도 잡아야 되고 기숙사 살아도 되는데 먹고 살려고 하면은 이게 일단은 이제 의식주가 해소가 안 되잖아요.
예. 예. 네. 네네.
제가 그러고 나서 면접을 보고 내려왔어요, 포항으로.
네. 예, 예.
고민을 너무 많이 했는데 집에서 지원해주기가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혼자 한 달을 55만 원 살고 버티기에는 너무 어렵겠다.
네.
그때가 이제 벌써 이미 15년 전이니까.
네네네.
그래서 포기를 하고 포항에서 미용을 좀 하다가 그 갈증이 해소가 안 돼서 이제 올라왔죠.
음. 네. 네.
24살 때. 예, 계속 응어리가 돼가지고 올라와서 이제 서울살이를 했어요.
네네네. 음, 음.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 다 마찬가지겠지만, 예,
네, 똑같은 마음과 똑같은 목표가, 꿈이 똑같잖아요.
맞아요.
예.
맞죠. 그때 또 저희가 이제 인터넷 블로그 보고 연예인 머리 보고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예쁜 머리 하고 싶은데 이제 막상 지방에서는 뭔가 그런 거에 대한 아름다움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기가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냥 다 똑같은 마음으로 올라오는 거 맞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올라오셔서 이제 청담동에서 시작을 했군요.
아니요, 처음에는 건대에서 시작을 했어요.
아, 건대에서. 왜?
예, 청담동 다 다녀봤는데 열정페이가 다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건대에서 인턴을 하신 거예요, 디자인을.
아, 건대에서는 헤어 디자이너 하다가 그러고 한 3년 정도 건대에 있었다가 그 무언가의 커리어에 대한 갈증이 안 풀려가지고 업스타일도 제대로 뭐 좀 잘 못 해봤었고, 그래서 그쪽 동네로 좀 넘어가서 업스타일도 좀 해보고, 예, 그때는 이제 제가 외부 디자이너로 이렇게 들어가게 됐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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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겹쳐.
그러면 인턴 생활을 청담에서 하지는 않았던 거네.
아, 맞죠. 인턴 생활 청담에서 안 했죠.
예. 그러면 이제 진짜 잘 들어간 케이스죠. 왜냐면은 청담동 디자인을 하려면은 인턴 생활을 하고 운이 좋은 케이스인 것 같은데.
아, 오래 걸리죠. 예. 맞죠. 운이 좋은 케이스였죠.
예.
어떻게 보면은 야매스러울 수 있고,
음. 아, 그거는 저는 실력이라고 봅니다.
예, 예,
운도 실력이고, 어찌됐든 된 거잖아요.
예, 좀 빠른 테크를 타기 위해서 뭐 잔머리를 좀 썼어요.
어, 어, 네네.
예, 그쪽 동네는 기본적으로 그 제 동료 친구들도 기본적으로 5년, 뭐 이제 예, 4년, 좀 빨라도 4년 하니까 못 하겠더라고요, 저는.
네. 네. 인턴 생활을 그렇게 하죠. 네. 네. 음, 음.
근데 또 막상 들어가 보니까 환상이 다 깨지더라고요.
네.
예, 그 신규도 없고 마케팅도 열심히 해야 되고 블로그 써야 되고 매번 블로그 쓰고 퇴근하는 게 일이었어요.
네. 네네.
그게 너무 나중에는 좀 적응이 됐는데 처음엔 너무 현타가 왔어요.
그쵸. 이게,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내가 꿈꿔왔던 청담동 생활은 이게 아닌데.
하루에 한 명도 안 하고 갈 때도. 예, 예. 그쵸.
그렇게 해서 이제 청담동 미용 시작을 하고, 또 어떻게 또 지금 원장까지 되었죠?
네. 손님이 너무 없잖아요. 매출을 못 하는 거예요.
네. 네.
뭐 저도 거기서 한 3년 정도 있었는데 나중에는 매출을 하게 됐지만 객수를 좀 많이 해보고 싶더라고요.
음, 음,
이게 이제 뭐 그 객단가가 높은 그런 서비스도 되게 중요하고 거기서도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거든요.
네. 네네. 네.
뭐 이제 심지어 뭐 고객님 오시면은 지하철역까지 바래다 드리고 뭐 그런 게 이제 최선을 다하는 뭐 내 서비스적인 것들을 정말 많이 배웠어요.
음, 음, 서비스. 네. 음,
그러고 나서 이제는 고객 수를 좀 많이 해보고 싶다.
네.
강남 쪽을 좀 보게 됐어요. 또 이제 그때 또 시대 흐름이 이제는 청담동이 되게 우세였을 때가 있었는데 좀 뭐 유튜브나 뭐 이런 영상들이 좀 이게 다 나오게 되면서 강남권에 있는 그런 미용실들도 같이 부각이 되더라고요.
네. 음, 네. 음, 음, 음. 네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미용실들 몇 군데를 다 이렇게 컨택을 해가지고 전화를 돌렸죠.
네.
제가 직접 전화를 했어요. 좀 잘 된다는 미용실에 다 전화해가지고 혹시 디자이너 안 구하시냐고 그렇게 이제 전화를 다 돌려서 인터뷰 미팅을 잡고 거기서 이제 물어보는 건 제가 딱 하나였어요.
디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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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이제 매출 제일 잘하는 사람이 얼마 합니까? 저는 기본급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여기에 가장 잘하는 선생님 매출 얼마 합니까?
음, 예. 예.
이것만 물어봤어요.
그럼 좀 근데 원장님 입장에서는 좀 황당해할 수도 있겠네요.
아니, 뜬금없죠.
아, 갑자기 뭐지 이렇게 하면서.
엄청. 예. 아니, 우린 구인 공고를 내지도 않았고, 기껏 해가지고, 그래, 좀 너의 패기가 가상하네 해서 불러놨더니, 뜬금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 라는 생각이 들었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어, 어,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어떻게 보면 매력을 발산을 할 수도 있고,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은 건방지네.
예. 아, 맞죠, 맞죠. 예, 예, 뭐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예, 저는 또 제 살 길 찾아야 되니까, 예, 하고 싶은 거 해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좀 무턱대고 이제 좀 그렇게 좀 했었어요.
네,
안 된다는 데도 있었고, 이제 된다는 곳에 이제 가가지고 들어갔었던 데가 살롱식스라는 그런 이제 강남에 한 7군데 있었던 미용실, 미용 대표님이었어요.
네, 음, 음, 네, 네,
그 호점에 점장님, 그러니까 그땐 실장님이었거든요.
음, 네,
그때 실장님이 매출 한 3천만 원 한대요.
음,
아, 저 사람은 내가 한번 같이 한번 시너지 효과를 내봐야 되겠다.
음, 예,
저 아무것도 없었는데, 예. 이제 거기서도 한 2년 하다가 그 역삼동에 이제 3번 출구 쪽에 미용실 오픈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아까 이제 우리 제롬 선생님께서 매출을 얼마입니까? <laughs> 해가지고 어찌됐든 살롱식스 입사를 한 거잖아요.
그거 대표님이 저를 되게 좋게 봤어요.
예, 어,
제가 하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
어,
예, 저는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2천 이상 해주는 그런 미용실을 찾고 있습니다.
예, 아,
라고 <laughs> 얘기를 했죠. 그리고 기본급 필요 없습니다.
어,
저는 기본급 없어도 됩니다. 첫날 입사하자마자 선물권을 끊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예, 예.
예. 그랬는데 그거를 대표님이 되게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매출 목표 이루셨나요?
3천까지 못했는데 한 2천까지는 좀.
음. 그래서 계속 유지를 하셨다는 거잖아요, 맞죠?
네.
예. 그리고 이제 그리고 역삼동에 오픈하셨고, 어.
네, 맞아요.
그러다 하시다가 이제 지금까지 오게 된 거죠.
맞아요. 지금도 우여곡절이 되게 많았었지만 수원에 이제 인계동 더 캐릭터라는 그 탈색머리 전문 샵을 운영하고 있어요.
음, 음, 예. 지금 포항에서 서울 올라와가지고 논현동, 건대, 뭐 다시 역삼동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수원에 지금 있어요.
네. 네. 네.
현재는 수원에 간 계기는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 이전에 미용실을 압구정에서 했거든요.
네.
그 디자이너로서도 한번 정점이라기보다 갈 때까지 가봤으면 원장으로서도 좀 갈 때까지 <laughs> 가보자 라는 마음으로 압구정의 그 로데오에다가 오픈을 했어요.
음, 어, 음, 음, 어, 네,
한 80평짜리 오픈했거든요. 코로나 때였는데 저는 약간 쓸데없는 근자감이 있었던 게 뭐였냐면, 아, 나는 될 거다 라는 근자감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진짜로.
그러니까 열정도 있고 지금 자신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예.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차 팔고 집 보증금 다 빼고 그래서 압구정에다가 박아놨거든요.
네, 예, 음, 네,
제가 거기서 진짜 그 코로나 시절 때 1년 조금 넘게 버티고 백기 들었습니다.
음. 그럼 망했다는 거죠.
예.
<laughs> 그쵸. 사람마다 이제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고, 그때 한창 슬럼프고 좀 머리 아플 때여서 좀 수원으로 이제 내려가게 됐고, 뭐, 내가 봤을 때 뭐 포항까지 다시 내려갈 것 같아요.
예.
<laughs> 잘 얘기하셨어요.
진짜 길었다, 길었다.
예. 지금까지 우리 제롬원장님 이제 서울 미용 성장 이야기고요.
아, 네.
자, 오프닝 할 때 이제 제롬원장님 하면은 탈색 복구 매직이나 봉사활동인데 듣기로는 그 JTBC 뉴스에도 이제 봉사활동으로 나온 적이 있는데 어떻게 하다가 봉사활동 시작하게 되었고 뉴스는 어떻게 나왔고 뭐 그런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아, 뉴스요. 네. 아, 그럼요. 아, 제가 그 노숙자 봉사활동을 해요.
네.
그 노숙자들을 찾아가서 머리를 잘라드리거든요.
네네.
이게 이제 계기가 버스킹 커트라고 해서 우리 뭐 버스킹 노래하듯이 이 버스킹으로 이제 커트 해드리는 거였는데 이게 하다 보니 노숙자들 대상으로 봉사활동이 된 거고 알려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음. 음.
예.
그러면 버스킹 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제가 그 미국을 갔을 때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여긴 뭘 해도 다 된다.
음. 음.
그 LA 분위기에서는 그냥 이런 것도 해보고 싶다 하면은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런 버스킹 커트를 한번 해보고 나서 한국 가서 해봐야 되겠다.
음. 음.
그래가지고
33이면 지금이 올해 7이죠. 한 5, 6년 정도.
만으로 이제 다섯이죠. 예.
아, 그래도 이제 그거 좀 어렵고. <laughs> 계산하기 힘들어요.
<laughs> 예, 만으로 다섯이라고 정정해 주시면 안 될까요?
대략 한 5, 6년 전에 이제 미국에 그럼 원조겠네요, 봉사활동.
예, 5년 전에.
근데 지금 SNS 보면은,
네. 버스킹 커트는 그때 없었어요. 저도 뭐 이제 그때 전혀 유명하지 않았고, 뭐 이제 그 음지에서 그냥 그런 걸 하는 그런 미용인.
네네네네. 예, 네.
예, 그 정도였죠. 뭐 저도. 예. 미국 가서도 이제 그 이렇게 길거리에서 머리를 한번 잘라주고 싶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너무 해보고 싶었던 것들이라서.
네네네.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이제 하게 되었고, 그러다가 이제 음지에서 꾸준하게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지에서 좀 꾸준하게 하니까 그때 이제 좀 알아봐 주신 게 아닌가.
예.
피디님 연락 와서 동행해도 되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아니 그 촬영 전혀 못 하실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냐고 물어봤죠.
예.
저는 이게 동행해서 뭐 못 찍으면 안 되잖아요.
예. 네.
그 노숙자분들이 카메라를 되게 꺼려 하시거든요.
그렇죠. 근데 당연하죠. 네.
예. 그래서 와주셔가지고 정말 근데 너무 잘 찍었어요. 너무 좋은 드라마들, 스토리들을, 이야기들을 찍어주셔가지고 그렇게 저희가 음지에서 활동하는 모습들을 좀 널리 알려주시니까 또 저도 되게 감명 깊고 동기부여되고.
그러면 버스킹 봉사활동 하다가 뭐 애로사항 이런 거 없었나요? 근데 이제 무턱대고 가서 머리 잘라드릴게요 하면은 좀 거리감을 두고,
아유, 너무 많죠. 진짜 심지어 욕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고 그 소외계층 분들이 이제 워낙 또 외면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냥 좀 적대심을 많이 가지시고 대해 주시는 게 많죠.
네.
제가 머리가 좀 너저분하신 것 같아서 머리 좀 잘라드리고 싶다. 그러니까 돈을 달래요. 야, 돈을 드리면 뭐 할 거냐. 나중에 돈을 드리고 나서 물어보니까 술 마실 거라 그러더라고요.
몇 번 가니까 좀 알아봐 주시면서 먹을 것들을 또 저희한테 나눠주세요. 그런 게 나중에 좀 뭔가 교감이 되고 나면 그거, 예.
처음에 어렵지, 이제 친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경계가 풀린 거고.
그 마음은 정말 약간, 말로 표현할 수 없죠.
뭉클했군요.
예, 맞아요.
커트하다 우셨나요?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뭉클함.
뜨거워지는 그런 게 있어요. 예, 맞아요.
예. 지금 또 봉사활동을 꾸준하게 하고 계시죠?
아, 지금 한 두 달, 세 달 정도 안 하고 있어요.
예. 왜 안 하고 있습니까?
아, 제가 여기 오픈한 것도 그렇고, 제가, 그 봉사활동은 안 했고, 가서 먹을 거는 사드리고 왔어요. 한 달 전쯤에. 예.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진짜 이제 순수한 마음으로 이제 버스킹 봉사활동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이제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뭐 지금 또 이제 봉사활동 하세요 하면 남들 같으면 혹시나 이제 촬영을 할까봐 아, 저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아, 거짓말 할 수도 있는데, 맞죠, 맞죠.
지금 이거 솔직하게 말씀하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예. 아니, 뭐, 솔직하게 얘기해야죠, 이런 거.
그래서 이제 가지는 못하지만 오픈 문제로 못하지만 그래도 이제 한 달 전에 이제 좀 맛있는 거 이제 뭐 다가라든지 드리고 왔다.
예. 아, 맞아요. 용산역에, 예.
이게 진정한 봉사활동입니다. 또 제롬원장님 궁금했던 걸 좀 해소가 하세요.
아, 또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아, 저 진짜 이 세계적으로 노숙자들 머리 잘라주고 싶어요.
<laughs>
한국 사람들이, 한국 미용사가 이렇게 이제 봉사활동을 한다.
여행,
이런 것들도 너무 하고 싶고.
이거 버킷리스트를 이제 하나가 이제 해외 나가서 이제 봉사활동
예. 네. 근데 이제 저 혼자서 못하니까.
크루를 만들고 싶다.
아니요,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그냥 이제 그런 동참을 하면 너무 좋겠다. 이런 걸 또 이제 이런 유튜브에서 뭐 제가 얘기를 하면은 나비 효과가 돼가지고. 예.
누군가는 또 보고 있을 거고 공감도 하고 있을 거고 또 누군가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뭐 단체나 뭐 그런 게 나타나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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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유튜브가 또 미용인들한테 파급력 있는 유튜브니까.
네, 꼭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복구 매직인데, 우리 지금 SNS에 보면은 복구 진짜 엄청 엄청 많잖아요.
아, 많죠, 많죠. 많죠.
교육 강사 선생님 너무너무 많아요.
많아요.
솔직히 제가 말씀드릴까요? 질려요. 그리고 저 워라벨 토크에서도 출연하신 분도 좀 있으세요.
아, 그쵸, 그쵸.
뭐 그분도 디스하는 게 아니라 너무너무 많고 도대체 누가 원조고, 그냥 제가 이제 복구 매직, 복구 관련된 강사분들 다 초빙하고 싶기도 해요.
예. 네. 네. 아, <laughs> 아, 단체로 할까요?
어떤 말을 할까? 예.
단체로? <laughs> 단체로 썰전 한번.
도대체 복구가 되는지, 또 이제 탈색 복구 매직으로 좀 유명세에 있더라고요.
아, 예. 아, 네.
네, 탈색 복구 매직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아, 저는 일단은 아까 서두에 말씀해 주신 대로 그런 강사들이 많아지는 이런 현상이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그만큼 한국 기술력이 업그레이드 되고 있다는 증거고, 수준을 많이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제 좀 시대 트렌드를 좀 많이 생각을 하는 편인데 저도 이제 제자리를 찾아야 되니까 거기서 조금 세분화를 시킨 거예요.
네. 네. 네네. 네. 네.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그 복구 매직 안에서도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니까 탈색머리 복구 매직을 그나마 나는 좀 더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내가 좋아하는 것 같아.
음,
라고 이제 연구하고 실험해보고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파게 되었고, 당연히 이제 모든 미용사가 다 잘 하시겠지만,
음. 네. 그럼 탈색 복구 매직이 도대체 뭔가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탈색 모발도 곱슬기 펴지고 비단백 머리가 된다는 거죠?
네. 네, 맞죠, 맞죠. 탈색머리, 곱슬머리 펴주는 게 이제 탈색머리 복구 매직인 거죠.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그거는 개인차가 있지 않을까요?
음,
그러니까 저희 기술력을 사실 저희가 판단하는 건 좀 어렵다.
음, 음.
그 점수는 손님들이 내려주는 거지.
아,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렸냐면은 탈색 자체가 멜라닌 색소를 파괴시키는 거잖아요.
네, 네, 그쵸.
그리고 쉽게 말하면은 뼈대를 없애는 건데 모수질 예,
네, 모발의 콘크리트 성분들을 다 파괴시키는 거니까.
시키는데 거기다 이제 파마약은 어찌됐든 이제 화학적인 성분이 들어가는데 그게 매직이 될까 이런 좀 의구심도 들긴 하고 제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아, 네, 좀 날카롭긴 한데 사실 저는 그거를 하냐 안 하냐의 차이인 것 같거든요.
음, 음, 네.
네, 이거를 할 수 있냐 안 하냐의 차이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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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못하는 건 없어요. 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거지. 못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냥 다만 그 못하는 거에 있어서는 내가 그냥 자신감이 부족할 뿐이다 라고 그 미용인들한테 전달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못하는 건 없고 그냥 안 할 뿐인 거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은 거기 탈색 복구 매직에 이제 뭐 약 성분이 뭐 좋아야 되는 건지 우리 재롱 원장님만의 노하우 뭐 이런 거 있나요?
아, 그렇다기보다는요, 저는 조금 더 연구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탈색 머리에 대한 부분.
음.
예, 더 실패를 많이 해봤다고 해야 될까요?
실패를 많이 해서 적절한 뭐 단백질을 넣고 영양을 <laughs> 넣고 약의 성분을 넣고 시간 타임을 본다.
예,
예.
뭐 잘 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그 날카롭게 물어보시.
아니 왜냐면 저는 MC잖아요. MC 물어보면 우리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예. 아, 예.
예.
아, 그 일단은 뭐 그런 거 다 빼고 그러니까 뭐 프로세스만 봤을 때는 진짜 펌제 바르고 헹굼하고 약 건조해서 이제 프레스하고 중화하고 이게 단조로운 프로세스예요.
예. 네. 음,
근데 이제 그 모질에 맞는 곱슬을 얼만큼의 곱슬이 있고 그리고 모발이 얼만큼 상했으며 거기에 대한 또한 약액을 하나가 아닌 몇 개의 약을 세팅을 해가지고 어떻게 이제 조절을 해서 이제 환원을 하고 그 환원한 머리에 어떻게 이제 프레스를 하고 어떻게 중화를 하느냐, 이게 이제 맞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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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음, 음. 기술력이네.
네, 그 기술력, 그쵸, 기술력이라고 표현하면 맞는데 그냥 뭐 제가 조금 더 그 경험했다.
경험.
예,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laughs> 궁금하시면 우리 제롬 원장의 교육을 들으시면은 더 디테일하게 알려주실 겁니다.
아,
이게 기술력이다 보니까 이제 쉽게 이게 시간차, 그래서 이제 탈색 복구 매직으로 지금 대한민국 미용계를 강타하고 있는 우리 제롬 원장님이십니다.
아니요, 저 다 말할 수 있는데, 예, 예. 네.
오늘 인터뷰 어떠셨나요?
끝났나요, 벌써?
더 하고 싶으세요?
아, 네, 너무 재밌네요.
그러면 우리 제롬 원장님의 꿈이 뭐예요?
저요, 저는 약간 세계적으로 나가는 게 제 꿈이에요.
네.
그 K-뷰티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 K-뷰티의 그 위상을 높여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늘 인터뷰를 해보았는데 좀 열정도 엄청 넘치시고 패기도 있으시고 좀 도전하는 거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도전 좋아요. 예.
그것도 즐기시고 실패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조만간에 꿈이 이루어지실 것 같아요.
아유, 과찬이세요.
예, 응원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이제 기회가 되면은 멀리서 응원하겠습니다.
예.
동참은 조금 힘들 것 같고. <laughs> 저희 워라벨토크 재밌죠? 네.
아, 너무 재밌어요.
이게 진짜 대본이 없어요, 여러분. <laughs> 그냥 즉흥적으로 대답하는 거여서 여러분들 이제 시원한 바람, 쌀쌀한 바람이 이제 다가왔습니다. 이제 날씨 많이 춥죠? 아침 저녁에 기온차가 좀 심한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용인 화이팅!